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고춧가루 전문가 정호윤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식을 드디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비닐 멀칭을 하고 고추 모종을 심는단 말이죠. 이거를 하루에 하기 위해서, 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멀칭 한 날에 정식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이 이제 오늘 어, 일하고 있는 <laughs> 저기 보이시죠? 되게 밝으세요. 여기 이제 어, 베트남 분들인데 저희 농촌에는 일할 어, 이제 노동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저희 이제 외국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밝으세요. 오늘 같이 하루 종일 작업하고 있는데 웃음을 잃지 않고 정말 긍정적으로 좋아해 주시고 막 그러셔가지고 편안하게 같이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멀칭 하면서 오늘 정식할 때 좀 어떤 걸 좀 주의해서 봐야 되는지, 정식할 때 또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오늘 정식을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모종을 심잖아요. 근데 모종을 심는데 이게 우리가 구멍을 뚫으면서 이제 물을 넣고 물을 넣어 주는데 이 모종이 흔들리지 않게 여기에 보시면은 물이 묻은 흙이 있죠. 이렇게 넣어 주셔야 돼요. 얘 잡아 준 다음에 아까 그 요 농기구로 가지고 흙을 퍼가지고 이렇게 넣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넣어줘요. 그래야 안 쓰러지겠죠. 진흙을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얘가 이게 무너질 수 있으니까 고추 이제 모종 이렇게 심을 때 그렇게 얘도 보시게 되면은 이게 서 있잖아요. 근데 잘 심는다 하지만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누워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깊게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모종이 휘어진단 말이죠. 모종이 휘어지니까 어떻게 돼? 얘를 구멍을 더 파줘야 돼요. 여기서 작업해주는 사람이 여기서 구멍을 좀 더 뚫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맞춰준다. 근데 너무 깊게 하면 안 되죠. 왜? 그러니까 너무 깊게 하면은 요 딱 트레이에 맞게 요 상토에 딱 있는 이 깊이만큼 심어줘야지, 너무 깊게 심으면은 위에까지 웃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 트레이에 맞게 여기 딱 이렇게 막 맞춰서 심어줘야 돼요. 심어주면은 흙으로 좀 잡아주고, 또 너무 깊게 심었다 그러면 살짝 이렇게 빼주고 해준 다음에 이 농기구로 가지고 이렇게 흙을 퍼가지고 삽으로 삽으로 퍼가지고 이렇게 덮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또 너무 깊게 심으면 안 된다 그죠? 아까 그 요 상토, 요 트레이에서 이게 뽑은 요 높이랑 요 흙이 심었을 때 이 높이랑 이게 맞춰줘야 돼, 일정하게. 만약 여기까지 심는다, 여기까지 심는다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 뿌리가 자란단 말이에요. 그럼 얘네가 뿌리가 여기서 나기 때문에 영양분이 이 퍼센트 안 가서 자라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니까 요 트레이에 맞게끔 이 흙의 높이를 맞춰서 심어 주셔야 됩니다.
Tiên mới tiền nhà quá anh quay gì không quay toàn mông vợ tôi.
Đang quay em em chú nhá, xem cẩn thận nào. Đấy thì em quay toàn quay vợ mông thôi quay chỉ ơi.
Đấy.
Quay vợ mông kìa. Em chỉ mông mông rồi.
Đang vào trong.
Em sao nó
Vừa bảo giới thiệu chị Mỹ mà.
Này chị Mỹ thì vừa trong.
저희 지금 밭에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보통 일반 멀칭이랑 좀 다르죠? 어때요? 훨씬 더 이 고랑의 폭이 깊죠? 원래는 한 줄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고랑에다가 한 그 모종 라인을 심어야 되는데, 지금 저희는 이 지금 이 너비가 이 미터짜리 멀칭을 해놨어요. 이 이유가 뭐냐면은 요거는 또 이제 농촌의 환경과 관련이 있습니다. 가장 큰 게 이제 인력이 없기 때문에 인건비가 비싸요. 그래서 인건비 절감을 위해서 이 미터보다 좀 더 길거든요. 한 이 미터짜리 폭으로 멀칭을 해서 이 멀칭 한 곳에다가 두 줄로 심습니다. 그러니까 두 줄로 심어버리게 되니까 한 번 작업할 때 작업량이 좀 줄어들어요. 문제들이 있더라도 일단 인건비나 인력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지금 농촌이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두 줄로 저희가 요번에 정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줄로도 해서 수확량을 더 키울 수 있지 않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인건비 감소 뭐 이런 것들 다 좋지만 그동안에 해온 걸 봤을 때 이렇게 해도 수확량 면에서는 차이가 나지 않는다. 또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지금 약간 구조적인 현실도 있습니다. 어, 농촌에 인력이 없어서 인건비가 비싸지는 상황, 그 두 번째로는 대량 생산에 최적화된 저희가 고추 생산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추 모종 저희가 지금 멀칭 오전에 어, 멀칭 다 하고 로터리 갈면서 추, 어, 이제 영양제 같은 거 넣어주고 지금 이제 정식을 시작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루 한낮에 이렇게 끝내기 위해서 대량으로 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인력들이 또 이렇게 투입되고 있습니다.
드디어 오늘 고추 정식이 끝났습니다. 만 평 정도 되는 밭에 심으려면 몇백 번, 몇천 번 허리를 숙이고 흙을 덮어줘야 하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습니다. 하면서 점점 느끼는 거지만 고추를 수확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고추 씨앗을 저희가 칠십이 구 트레이에 직파해서 비닐하우스에서 육묘를 했었고, 낮에는 햇빛을 받게끔 광합성을 할 수 있게 해주고 환기시키며 정성스럽게 키운 모종이었습니다. 드디어 봄밭에 정식을 했는데 열심히 키운 만큼 수분도 잘 먹고 영양분도 쭉쭉 흡수해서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 뿌리는 확실히 튼실하게 키웠으니 날씨만 도와준다면 금방 활착해서 적응할 것 같습니다. 혹시 비가 오지 않아서 가뭄이 오더라도 충분히 수분과 영양분 관리를 할 수 있게 비닐 멀칭해 줄 때 저희가 두 줄로 잠적 호스를 넣어줬습니다. 우리 농촌에서 고추를 수확하기 위해 많은 관계자분들이 애쓰고 있습니다. 올해 고추를 정말 맛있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 전문가 정호윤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입니다.